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 항아리 기도원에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 진실되고 참되게 영광스러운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저희들이 드린 예배를 기뻐 연락해 주시고 저희들 한 심령 한 심령에 큰 복을 내려주심을 주여 믿습니다.
아멘.
감사를 드립니다. 2박 3일 마치는 아버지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제가 이제 그냥 좀 요 몇 가지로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기억 나실 거예요. 아마 이제 역대 대통령들의 슬로건을 내건 거를 잠깐 말씀드리고 설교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전두환, 고 전두환 대통령은 정의사회 구현, 그렇게 슬로건을 내걸었어요. 그리고 김영삼, 고 김영삼 대통령은 신한국 창조, 신한국 창조. 그리고 고 박정희 대통령은 중단 없는 전진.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은 햇볕 정책. 그리고 또 이제 노태우 대통령은 보통 사람. 그리고 노무현, 고 노무현 대통령은 대통령 못 해먹겠네. 자, 이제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연과의 싸움, 자연이 참 좋죠. 굉장히 공기도 좋고 좋습니다. 또 사람과의 싸움, 그리고 자신과의 싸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프랑스의 작가 빅토르 위고는 말하기를 인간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죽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싸움을 싸워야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끊임없이 싸우는 겁니다. <laughs> 지금 우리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많은 지금 전쟁을 하고 있어요. 내면적으로. 눈에 보이는 싸움도 있겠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 영적 전쟁을 해서 이기고 이기고 이겨야 되는 겁니다. 마귀하고 싸워서는 이겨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혈과 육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 권세로, 기도로, 믿음으로, 사랑, 은혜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기는 겁니다. 육신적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영역으로 이겨나가는 겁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싸우는 것이 되고, 그런데 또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첫 번째, 자기 자신을 훈련해야 되는 겁니다. 북방 4개 군이 가나안 남방을 침공해서 조카 롯을 사로잡아 갔다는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은 곧바로 평소에 집에서 길리고 있던 연습한 자 318명을 이끌고 그들과 싸우러 나갔습니다. 아브라함의 집에서 길러온 훈련된 병사들이에요. 아브라함은 이러한 위기 상황을 대비해서 철저하게 준비해왔고, 실제로 그런 상황이 닥쳐오자 잘 훈련된 그들을 총동원해서 전쟁에 나갔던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에서도 평상시에 경건의 훈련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멘.
훈련 없이 저절로 강한 군사가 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훈련돼야 되고 기도로 훈련돼야 되고 영적으로 훈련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리하면은 마귀의 대적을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원수마귀 사탄은 시시때때로 노리고 있어요.
아멘.
항상 노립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래서 화낸다고 성질 부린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말 그대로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혈기는 자꾸 죽어야 돼요. 영권은 강해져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에베소 6장 12절로 17절에 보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아멘.
이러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이 충만해야 되잖아요. 그냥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믿음의 이웃과 동맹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웃하고 잘 지내야 돼요. 그렇죠. 박설 목사님하고도 잘 지내고 우리 귀하신 모성춘 목사님하고도 잘 지내고.
아멘.
<laughs> 할렐루야. 또 우리 여기 대장 대표 어디 가셨어?
아멘.
나갔어요.
아멘. 이금석.
이금석 목사님하고도 잘 지내고 교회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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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 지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내가 낮아지면 되는 거예요.
아멘.
남을 귀하게 여기고 칭찬해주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잘 길룬 병사들뿐만 아니라 주위에 사는 이웃, 마므레, 에스골, 아넬 등과 동맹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미국하고 동맹을 잘 맺어야 되는 거죠. 이는 아브라함이 평소 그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 왔음을 반영하는 겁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그들과 함께 힘을 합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혼자 싸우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거 합심 기도가 중요한 거죠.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고 넘어지면은 세워주고 신앙의 동맹자가 필요합니다. 탈무드에 친구가 없는 것은 오른손이 없는 왼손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들은 서로 함께 도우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아까 우리 김피라 선교사가 참 말 잘했어요. 진짜 친척 형제들은 너무 멀어요. 나는 20년 동안 안 본 사람도 있어요. 오히려 이 우리 믿음 안에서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자주 만나고 예배드리고 진짜 그 말이 100% 맞습니다. 그래서 서로 많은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저 되는 것은 없습니다. 어려울 때 서로 마음으로라도 기도라도 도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교제, 코이노니아 참 필요하고 이 코이노니아를 자주 가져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 하나님과 철저히 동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 성령님과 함께, 할렐루야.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도 이 사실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여러 면으로 탁월한 능력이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열왕기하 19장 35절로 36절에 보면 앗수르 적군 18만 5천 명을 때려잡아 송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다 송장이 되어버렸어요. 18만 5천이. 이야, 저도 이러한 기도도 한번 해봤어요. 생략. 또 악질왕 산헤립도 죽여버리는 겁니다. 산헤립은 악질왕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결론. 우리의 삶은 투쟁의 연속입니다. 각양각색의 문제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싸워야 할 상대도 제각기입니다. 제각각이에요. 그 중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전투는 영적인 전투입니다. 우리의 대적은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우리를 공격해 오는 겁니다. 마귀가 여러 가지 방면으로 공격해 와요. 어떤 방법으로 공격해 오든 백전백승할 수 있는 중요한 원리를 오늘 우리는 잠깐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잘 훈련해서 준비된 역량을 총동원해야 되는 겁니다. 평소에 믿는 동역자, 동료들과 잘 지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돈 있으면 돈도 나눠주고 밥도 좀 사주고 서로서로.
아멘.
<laughs> 할렐루야.
돈이 안 돌아요.
<laughs> 그래서 자꾸 베풀어야 되는 겁니다. 베풀면 30배, 60배, 100배로 또 나한테 돌아온단 말이에요. 심은 대로 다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또 들어올 때는 많이 많이 들어와요. 그러나 더욱더욱 말씀드리는 것은 만군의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영원토록 동행. 그리하여서 우리는 위대한 승리자가 되고 위대한 승리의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